경남의 대표 과일인 단감 수확철을 맞았지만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올가을 이상기후로 감 수확량이 줄어든 데다 또 수출 시장에서도 중국산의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민찬 기자입니다.
막바지 단감 수확이 한창이어야 할 과수원. 일하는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익을 대로 익은 감들만 무성하게 달려 있습니다. 사실상 수확을 포기한 겁니다. 상품성이 떨어진 감들은 운반비도 건질 수 없어 이처럼 과수원 한켠에 버려진 채 썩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단감 농가들은 내우외환에 처한 상황입니다. 여름 폭염에 이은 가을 잦은 비로 꼭지 들림이라는 피해가 덮쳐 수확량이 평년보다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상품가가 10개 땄을 때 5개 정도되면 못 쓸 게 2등품으로 빠질 게 5개 정도 됩니다. 저장도 안 되고 가락동 시장 같은 데로 시장 출하도 못 할 정도의 과일.
망고와 오렌지 등 수입산 과일에 밀려 수요마저 감소하면서 가격은 오히려 제자리 걸음이거나 더 떨어진 상황. 2010년만 해도 10kg짜리 한 박스에 3만 원이 넘던 단감은 올해 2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는 정부나 보험회사에서 재해로 인정하지 않아 피해 보상마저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수출길도 걱정입니다. 동남아시아 등으로 매년 7,000톤이 넘게 수출되던 물량도 조금씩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중국산 저가 단감으로 인해 가지고 동남아시아에 수출되는 관계로 인해 가지고 저희 국내 단감도 수출 물량이 점차적으로 줄고 있는.
영양학적으로 우수성을 자랑하며 웰빙 식품으로 인정받는 단감. 하지만 재배 여건의 악화와 수입 과일의 공세에 밀려 농가들의 시름이 갈수록 깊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